자, 이제 합성함수의 미분을 기본적인 걸 좀 다뤄봤어요. 네, 다뤄봤고, 그 다음에 뭐 할 거냐, 이제 로그 함수 미분인데, 로그 함수의 미분이라고 나와 있나, 여기에? 뭐라고 나와 있나 보자. 로그 미분법. 정확히 로그 미분법, 그치? 얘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라서 좀 기억을 좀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미분법입니다. 로그 미분법 하나 볼 건데, 요거를 좀 이제 정리를 좀 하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 요걸 좀 아셔야 돼요. 자, 요걸 좀 해볼게요. 자, y는 x 세제곱이요. 자, 얘를 가지고, 야, 있잖아. 너 x에 대해서 미분 좀 해봐. 라고 해서 한 게 우리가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니까, 자, 일단 한 번 더 쓸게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3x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말이 안 되죠. y인데 x에 대해서 미분하라고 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살짝 바꿔요. 이거 분수처럼 쓸 수 있다 그랬으니까, 야, 너 여기 dy라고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야, dy 넣어줬으니까 dy 가고 dx d로 가고, 이렇게 하면 식의 변화가 없죠. dy 나눠주고 곱해주고 한 거니까. 자, 그렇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미분이 가능한 거죠. 요거 미분하면 얼마 되니까? 1 되는 거죠. 이제 y에 대해서 미분해. 이렇게 했으니까. 그럼 얘가 1이 되는 거고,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dy dx는 사실상 뭐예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서, 그럼 결과적으로 dy dx는 y prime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쓴 거예요. 우리가 이 과정을 그냥 생략해서, 야, 미분하면 y prime 하고 그 다음에 3x 제곱 쓰면 돼. 이렇게 정리했던 겁니다. 자, 이해돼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볼게요. 그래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y제곱이 x 세제곱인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자, 그러면 너도 자, x에 대해서 미분해. 네. 오, 대답을 해. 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 아, 현타 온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Y 미분할 건데, y인데 x 미분하니까 말이 안 되니까. 또 어떻게? 또 앞에 dy 해줘. 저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y 제곱 써주고, 그 다음에 dy 써주고, 밑에 dx 써주고. 그럼 문제 없죠? 됐죠? 그리고 여기는 3x 제곱 해주면 되고. 그렇게 되면은 요거 이제 미분하면 얼마 되는 겁니까? 2y 되는 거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얼마 되는 거야? 얘는 y prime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3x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y prime은 넘겨가지고 2y분의 3x제곱이구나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근데 y는 얼마입니까? y는 이렇게 되면 뭐 루트 씌우고 하면 되겠죠? 뭐 필요하면 그거 다 넣으면 되는 거고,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고, 여기까지 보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선생님은 여기에서요, 여기로 한 번에 오고 싶은 거예요. 여기로 한 번에.
여기로 한 번에. 지금 로그 미분법을 통해서. 어떻게 온 겁니까? 자, y제곱을 미분하긴 해요. y제곱을 미분하긴 하는데 마치 안에 거 속미분하듯이 한번 속미분해서 오시면 돼요. 속미분 된 것처럼 느껴져요? 예, 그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그냥 3x제곱 써주시면 되고 여기 오고 싶은 거야. 자, 그래서 그거를 지금 몇 번을 이용해서 구할 거냐면 지금 요거예요. 281번. 자, 281번 보시면 2에서 미분계수 구하라 그랬으니까 f'2 구하면 되겠구나. 그럼 이거 미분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해갖고 요걸 미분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미분하려면 이제 분수 미분을 하면 되겠네. 몫의 미분법. 그럼 몫의 미분을 하려고 봤는데 얘는 할만하긴 하네. <clears throat> 얘는 할만하긴 하네. 근데 미분하면 돼. 야, 목이 잠겼는데 왜 걱정을 해야지. 나 지금 물이 없을까봐 지금 살짝 걱정했는데. 됐어요? 그러니까 얘는 너는 물을 왜 먹어? 내가 먹어. 그러니까 이거 미분할 생각하면 이거 할만하지 사실. 할만해. 그러니까 할만하긴 해. 근데 좀 복잡하겠지. 이거 막 곱의 미분하고 막 지랄 발광을 해야 되니까. 이거 봐봐. 이거는 아 이게 슬슬 이제 승질을 돋구네 이제. 이게 너무 이제 선 넘는 것 같은 느낌인 거지. 또 그 다음에 이거는 미분 못하지. 또 이 지랄 해 또. 또 이거 해 자꾸. 죽여버린다 그랬어. <laughs> 안 된다고! 이게 다항함수 미분 갖고 하면 안 돼, 알았지? 자꾸 그걸로 보이면 안 돼. 이봐, 이봐, 이제 아 그러잖아. 아, 안 되는구나. 너 이제 알았지? 아니네. 약간 이 생각 들었지, 이제. 안 돼. 다항함수처럼 미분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지수에 미지수 있는 이런 애들이 안 통하는 거야. 오케이? 안 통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통일시키는 거를 지금서부터 얘를 이용해서 하겠다. 이 보라 색깔을 이용해서. 그걸 얘기하겠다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양변에다가 로그를 취할 거예요. 그 로그를 ln을 취할 겁니다. ln. 그래서 자, ln에다가 자, 조심하셔야 되는 거 절대값 꼭 씌우셔야 돼요. 절대값. 왜냐면 로그기 때문에 진수가 다 양수여야 돼서 로그를 취해요. 이렇게. 로그에다가 절대값을 꼭 씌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됐죠? 자, 그러면 아까 요거 바로 앞에 문제 있죠? 그거 바로 앞에 문제 어떻게 풀라 그랬어요? 로그 이렇게 나오면 이거 이대로 미분하지 말고 다 쪼개라 그랬죠? 다 잘라요. 그래가지고 다 자르면 자, 이렇게 되겠죠. 절대값 x 그 다음에 뭐 센스 있게 2가 앞으로 내려와서 쓰시면 더 좋고요. 이렇게 요 정도 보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보입니까? 그죠? 쪼개면서 2 앞으로 내려온 거고 마이너스 3에다가 ln의 x 플러스 1까지 뭐 요 정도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미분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미분 어떻게 하나 보세요. 자, 이거 미분하면 얼마 됩니까? y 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래서 y 분의 1이 되는데, 자, x에 대한 미분을 하는 거니까 요 보라 색깔 이거 하는 거라고. 안에 거 속미분 하듯이 y prime 딱 적어주시면 된다고. 이렇게.
요거 얘기하고 싶은 거야. 왜요? 선생님 왜 자꾸 속미분한 것처럼 해요? 요거 미분한 거. 한번 써볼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야, x에 대해서 미분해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원래는. 요걸 써보자면 이렇다고. 요거 써보자면 야, y에 대해서 미분해 해서 dy 이렇게 써갖고 ln 절대값 y를 써놓은 거고 dy dx 이렇게 써져 있는 거라고 이렇게. 그치? 그러면 이거 미분하면 y분의 1이잖아. 그리고 이거 y prime이지 않냐고. 그러니까 약간 속미분한 것처럼 쓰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y분의 y prime이 되는 거고, 얘 미분하면 되지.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x분의 1, x 마이너스 1분의 2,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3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일단은. 여기까지 됐지? 자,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거 뭐야? 문제에서 원하는 거 f prime 2니까 y가 필요 없으니까 y 이쪽으로 넘기는 거야. 미안해. 요거 조금 쓸 시간 주고 싶어서. 이렇게 쓸게요. 자, y 이렇게 넘어가니까 x분의 1, 그 다음에 x-1분의 2, x 플러스 1분의 3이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x에다가 2를 넣으시면 되는 거야. 됐죠? 선생님, 그럼 x에다가 2를 넣으면 y는 얼마를 넣어야 돼요? 2를 넣어, 여기다가. 그럼 되잖아. Y, 여기다 x에다 2를 넣어갖고 y 값을 구해오는 거지. 여기 2 넣으면 얼마예요? 2 넣으니까 27분의 2죠? 그래서 여기 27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27분의 2에다가 2 다 넣으시면 돼요. 2분의 1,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점점 압박이 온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요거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됐어요. 예, 요게 여러분들이, 이제 로그의 미분이에요. 로그 미분. 로그를 취해서. 오케이? 그 과정이 이걸 통해서 가는 것이다. 이거 조금 이따가, 얘들아, 조금 이따가 할 거거든? 조금 이따 한 번 더 나올 건데 잠깐만 좀 추가 설명 좀 할게. 지금 여기 이해하는 거 크게 어렵지 않았지? 요거 이해하는 거 어렵지 않았지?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또 하나는 이제 조금 이따가 이제 할 건데 여기서 이렇게 올 수도 있으면 편하거든? 이렇게도 와야 돼. 요게 이제 뒤에서 배우는 한 장 넘어가면 음함수의 미분법이라고 나오거든? 음함수의 미분법. 거기서 바로 이 방법을 쓴다. 자, 음함수 미분법. 요게 음함수 미분법이야. 그냥 일단은 알아두어. 알지? 음함수 미분법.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제곱한 거 미분해. 그러면 미분하니까 2y 되겠지? 그리고 y를 미분했으니까 dy dx 붙여주는 거야. 오케이? 끝이야, 그게. 그냥 이 말이라고. 아, y제곱 미분하니까 2y 됐겠지? 이거 2y잖아, 그지? 이거 2y고, 아, dy dx 붙여줬구나. 그리고 3x제곱 쓴 거라고. 오케이, 요게 음함수 미분법이야. 그거 이제 뒤에 가서 정리하면서 요 얘기 할 거라고. 요 과정이랑 똑같으니까. 그렇게 된 거고, 지금은 요 과정을 통해서 lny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y분의 1인데 안에 거 속미분하듯이 그냥 y prime 한번 적어줬다. 이렇게 느끼면 될 것 같아. 여기 로그 미분법. 됐죠? 자, 요거 잠깐 적고요.
요거. 지금 로그 미분법이 이거만 이해하면 뒤에 음함수 미분법까지 싹 다 묶어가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요것 좀 적어보시고, 여기 책이 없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두 문제 조금 더 볼게요.
눈이
아, 이거? 아, 이거 지금 y로 정리해갖고 맞아 넣으면 된다 그랬는데 막 루트 나오고 그러길래 그냥 안 썼어. 그냥 점점점, 점점점. 필요할 때 넣자, 이렇게. 이 로그 미분법 이거는 예를 들어 설명해 줬지만 이거 진짜 기똥찬 겁니다. 이 로그 이거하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음함수 미분법하고 다 싸잡아갖고 지금 가는 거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유용한 거예요. 결국은 다 공식화 될 거지만 이걸 이렇게 설명하지 않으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저 y prime이 왜 나와야 되는지 막 멘붕이 와요. 그냥 y, 그러니까 x에 대해서 미분해. 그랬으면 이제 y 미분해 놓고 dy dx 붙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문자가 달랐으니까. 문자가 달랐으니까 dy dx 붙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DY dx가
Y prime이지.
왜요?
너 수투 선생님한테 죽어 임마 그러다가. Y prime이 dy dx잖아. 도함수 이제 정의할 때 이제 했잖아. 미분한 거. X에 대해서 미분해. 그래서 y를 x에 대해서 미분해. 이제 이렇게 된 거니까. 자, 마저 볼게요. 자, 요거 지울게요. 그러면 지웁니다. 알죠? <clears throat> Y를 갖다가 미분하면 어떻게 한다고? Y를 갖다가 미분하면 y 미분하고 dy dx 붙여주면 된다고. 이게 다야. 다시 y를 갖다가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Dy dx 붙여주면 된다고. 저게 이제 적분 가서 치환 적분할 때도 쓰이는데 그건 거기 가서 얘기하도록 하고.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제 얘 f'(x인데 g1 구하라 그랬으니까 결국은 f'1이 f1에다가 g1일 거니까 f'1 구하란 얘기죠. 자, 그럼 구합시다. 자, 그럼 얘도 저기 이렇게 쓰자고요. 로그 취해서. 그러면 얘도 얼마냐면 ln에다가 x 플러스 3의 제곱분의 x 플러스 2에다가 x 플러스 1의 세제곱이야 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고, fx가 y니까 결국은 ln y 써주고 절대값 써주고 ln에다가 자 쪽에 x 플러스 2에다가 절대값 해줘야지. 절대값. 그리고 플러스 3에다가 ln x 플러스 1 써주고 마이너스 2배에다가 ln의 x 플러스 3 써주고. 됐죠? 자, 그리고 미분하라고. 자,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그러니까 얘 미분하면 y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원래 dy dx 붙여줘야 되는 거라고. 그게 지금 음함수 미분법 얘기한 거라고. y 미분하고 dy dx 붙여줘라. 됐지? 자, 그렇게 된 상태에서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x 플러스 2분의 1이고 x 플러스 1분의 3이고 x 플러스 3분의 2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 y prime이라고. 결국 y prime은 그래서 y가 넘어가게 되니까 y 넘어가서 x 플러스 2분의 1이고 x 플러스 1분의 3이고 x 플러스 3분의 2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1 넣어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1 넣게 되니까, 왜냐면 우리 f prime 1 구해야 되거든 지금. 그래서 1 넣게 되면은 얘는 y1이 필요하네. y1은 여기다가 넣으면 되네. y 값이 필요하니까. 여기 f1이죠 사실상. 내가 1을 대입할 거니까. 여기 fx잖아요. X에다 1 대입한 거니까 1 넣으면은 4의 제곱분의 그 다음에 3이죠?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 넣은 거니까 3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3, 그 다음에 4분의 2까지 해갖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넣으시면 되겠네요. 근데 이거 안 넣어도 돼요. 이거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이게 지금 이게 f'x면 이게 fx잖아. 그럼 이게 gx네. 됐지? 여기다가 1 넣으면 되겠다. 이렇게 봐도 되겠다. 그러니까 요 문제는 좀 특이한 케이스. 요 문제는 좀 특이한 케이스. 뭐, 다른 값 물어봤으면 이제 그것도 안 될 텐데. 이렇게. 요거 이해됩니까? 이렇게 된 거? 지금, 요거, 지금 음함수 미분법으로 한 거예요. 자, 이걸 가지고 나온 게 285번이에요, 이제. 자, 285번. 조금 아까 이건 이제 다항함수처럼 하면 안 된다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했던 거고. 자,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수의 미지수가 있으니까, 지수의 미지수가 있으니, 야, 이거를, 미지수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저거에다가 로그를 취하자. 이렇게. 됐죠? 아, 근데 여기는 이미 x가 양수라는 말이 있으니까 절대값 안 씌워도 되겠네요. 그죠? 여기는 그래서 절대값 안 씌워도 돼요. 양수란 말이 있으니까. 없으면 씌우겠지만. 자, 이렇게까지. 그럼 덜 헷갈리죠? 자, 이 미분할게요. 그럼 y분의 1이고 dy dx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지? 그리고 얘는 앞으로 내려오지. 아, 얘는 사실 내려오게 되면은 lnx가 두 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표시하면 되죠. 요거 미분하니까 얼마 됩니까? 2 곱하고 lnx 된 다음에 안에 거 속미분하니까 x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y prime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여기 y prime이니까 y 넘어가겠죠? y 넘어가고 2 됐죠? ln x 됐죠? 그 다음에 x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다가 2분의 1 넣으세요. 그러니까 2분의 1 싹 다 넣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조금 더 쓰면 사실 이래요. y 대신에 이거 쓰시면 돼요. Y 대신에 y 값 얼마입니까? x ln x잖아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고 하시면 돼요. X로만 싹 다 표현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2분의 1 싹 다 집어 넣으시는 거죠. 자, 됐습니까? 넣으시면 되고. 자, 그 뒤에 똑같은 문제. 그지? 그 뒤에 똑같은 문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온 게, 무리함수 미분이죠? 얘는 그냥 풀면 나오는 문제. 무리함수 미분이니까. 289번까지만 딱 할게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봅시다. 자, 얘는 그냥 미분하면 되니까 그냥 미분할게요. 얘는 로그함수 미분 아니고 그냥 미분하면 되거든요. 얘 왜 나왔냐면 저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루트 때문에. 자, 4에다가 2x 되고 마이너스 루트에 1 플러스 x 제곱이 되고 이거의 세제곱이 되고 안에 거 속미분하는 거니까 속미분하게 되면은 이제 2 되고요. 마이너스 요거 미분하니까 얼마입니까? 2 루트 1 플러스 x 제곱분의 안에 거 속미분, 그래서 2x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셔야 돼요. 됐죠? 여기다가 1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연산하시면 되겠죠? 따라왔어요? 내려가죠? 안에 거 속미분. 그러면 얘 속미분하면 2 맞죠? 루트 x 미분하면 뭐라고? 2루트 x분의 1. 그래서 2루트 x분의 1. 그리고 나서 안에 거 속미분. 안 헷갈리는 게 중요합니다. 됐죠? 여기까지 일단 계산 연습이 좀 되셔야 돼요. 됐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보고 문제 풀고 갑시다. 쉬자고. 계속 쉬어. 자, 10분 쉬었다가 할게요.